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은 해외 선물 왕초보 주린이 분들을 위해서 crude oil 단타 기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단타를 잘하기 위해서는 추세 방향을 알아야 합니다. 추세 방향을 알아내는 방법은 화면에 보시면 빨간 띠하고 파란 띠의 색깔이 보이실 텐데요. 이렇게 빨간 띠가 내려가는 그림을 보이면 하락 추세로 보고 매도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고, 반대로 파란 띠가 상승하게 되면 상승 추세로 보고 매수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빨간 띠가 하락하는 시작점부터 보도록 하면 진입은 기본적으로 두 계약씩 들어가 주는데, 두 계약을 들어가는 시점은 검정 색깔 중간에 보면 선이 하나 있습니다. 검정선. 검정선 위에서 음봉이 보일 때 매도를 들어가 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나서 손절매를 사십 틱을 설정해 줍니다. 이렇게. 매도하고 나서 손절매가 되지 않고 이렇게 하락하게 되면 수익을 낼 수밖에 없게 되는데, 단타 수익은 팔십 틱 백만 원 정도 수익 실현해주고 추세는 티에프티에스로 가져가서 추세 수익을 극대화하면 됩니다. 그럼 연속적으로 이 시점들을 쭉 연달아서 표시해보면은 검정선 위에서 음봉이 튀어 올라올 때마다 이렇게 열심히 매도를 해주게 되면 시장이 이렇게 one way로 흐를 때 가장 완벽한 매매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저점 내려가면 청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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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익 실현하고 백백백백백백백 이런 식으로 계속 수익 실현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추세 같은 경우에는 티에프티에스 기술을 사용해서 끌고 가는데, 어떻게 하냐면 단타를 청산하고 나서 이렇게 파란띠 위에다가 매수 예약 주문을 하면서 마찬가지로 또 따라가 주는 거예요. 그러면 매도하고 나서 파란띠가 올라간 흐름이 없이 계속 하락을 하게 되면은 수익을 낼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매도가가 구공팔공이라고 할 때 가격이 하락해서 팔십구, 팔십팔, 팔십칠 이렇게 해서 삼백 틱 정도가 내려갔어요. 영에서 구십팔, 팔십팔, 칠십팔, 네, 삼백 틱 조금 모자라게 이백팔십 틱, 달러가 만 삼천 원, 만 원이 좀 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추세 수익은 플러스 삼백만 원이 넘게 될 거고, 단타 수익은 대략 계산해도 구십 점 팔공에서 이만큼 살짝만 내려가도 오십 틱 정도 되거든요. 그럼 단타 수익을 오십 틱, 오십 틱이라고 봤을 때 한 육십에서 한 칠십만 원 정도 됩니다. 그럼 그냥 단순하게 뭐 육십만 원 정도만 잡더라도 스마일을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이제 많은 단타 수익과 추세 수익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원웨이장이 나올 때는 이 방법을 통해서 매우 좋은 거래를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또 이러한 궁금증이 있으실 거예요. 첫 번째로는 이렇게 추세가 실시간으로 보이는 이 시스템 차트를 설치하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제임스 대표 직통번호 공일공 이칠오팔 삼오칠육으로 간단한 자기소개, 뭐 성함, 문자 이렇게 하시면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요. 또 다른 궁금증 아마 요런 게 있으실 겁니다. 원웨이가 나올지 안 나올지 미리 어떻게 아느냐, 횡보가 나오면 어떻게 하느냐, 이러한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유튜브에 이제 공개를 하고 있지 않고 있는데, 저에게 직접 문자를 하시면 제가 그 부분도 어떻게 필터링을 하는 방법인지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 설명드린 이러한 기술과 필터링하는 기술까지 더해졌을 때 실제 수익이 어떻게 되는지 보면, 네이버에서 제임스 투자그룹 검색했을 때 홈페이지가 나오고, 홈페이지를 눌러서 오른쪽 상단에 네이버 로그인이라는 버튼을 눌러가지고 이제 아이디 비번 이렇게 로그인하면 상단에 브이아이피 수익 후기 수익률 자랑이라고 하는 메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를 눌러가지고 눌러보면은 이렇게 영웅문 키움증권으로 일주일에 삼천만 원 넘게 수익을 내는 사람도 있고, 영웅문 키움증권으로 이렇게 한 달에 일억 원 넘게 수익을 내는데 지금 어, 승률이 거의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승률이 구십 퍼센트가 넘기 위해서는 당일 거래했을 때 손실 날짜가 거의 없이 매일매일 수익을 낼 수 있는 이제 전략이 되기 위해서는 승률과 손익비라는 게 좀 높아야 합니다. 그럼 좀 더 들어가서 승률과 손익비는 무엇인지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로 아무리 많이 해봤자 직접 눈으로 보는 게 가장 빠릅니다. 이 계좌는 제가 직접 거래해서 한 달에 일억 원 넘게 수익을 낸 계좌입니다. 일간 승률로 봤을 때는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고 수익률로 따져도 백 퍼센트가 넘습니다. 매일매일 거래했는데 손실 날짜가 거의 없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거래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거래 내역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루에 이렇게 천만 원 넘게 수익을 내면 한 달에 일억 원 넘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하루에 천만 원 넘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보시는 것과 같이 빨간색이 아주 많이 찍혀야 하고 승률이 높아야 합니다. 당연하겠죠. 자, 다음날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빨간색이 많이 찍혀 있습니다. 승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다음날 보겠습니다. 손절이 분명히 찍혀 있습니다. 근데 손절의 숫자는 작습니다. 무슨 얘기냐? 손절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작게 하는데 수익은 손절보다 크게 합니다. 삼백일 때는 백오십보다 크니까 두 배수가 되고 육백이면은 네 배수가 되고 천오백이면 열 배수가 되는 거 산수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수익 낼 때는 두 배, 네 배, 열 배씩 크게 내고 그래서 플러스 부분의 수익이 큰 것입니다. 손절은 이렇게 작게 하기 때문에 손실이 커질 수는 없습니다. 자, 그럼 전반적으로 봤을 때 빨간색이 많고 숫자가 큽니다. 이게 수익을 크게 내고 손익비가 크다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빨간색이 더 많고 파란색이 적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승률이라고 합니다. 매매를 했을 때 수익 실현하면 이긴 것, 손절, 손실 보면은 이제 진 것, 이런, 이런 기준으로 승리했다, 실패했다, 이 기준으로 승리 횟수가 많게 되면 그걸 승률이 높다라고 말합니다. 그럼 승률이 높고 손익비도 높은 기술을 사용했을 때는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이런 식으로 손실 날짜가 거의 없이 이렇게 저와 같이 일억 원 넘게 수익을 내는 트레이더가 될 수 있는 기반이 될 수 있는 거죠. 승률이 높고 손익비가 크면요. 그래서 제가 만든 기술을 공부하고 있으신 분들도 이렇게 몇천 몇억씩 버는 분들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으며, 수익률 자랑 쪽 탭을 눌러서 보면은 이렇게 하루에도 사백만 원, 백팔십만 원, 이백 틱, 이백구십만 원, 백팔십만 원 이런 식으로 몇백만 원, 뭐 천만 원 넘게 이런 식으로 수익을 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나도 소소하게 월 삼백만 원 정도 수익을 내고 싶은 분들도 계실 거고요. 월 일억 이상 고수익을 내고 싶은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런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 제임스투자그룹 구독, 좋아요 버튼을 누르시고요. 여기에 제 직통 연락처가 있으니까 이쪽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 시스템 차트 설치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매매기법 공부하는 방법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대회에서 지금 실전투자대회 일 등을 열 번을 넘게 했는데 대회에서 사용하는 기술도 공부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